제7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겪게 될 위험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제 보신 신명기 6장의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겪게 될 내부적인 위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번영이라고 하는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이다. 이제 잘 살게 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부디 잘 살게 되더라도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외부적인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7족 속에 공격을 받을 위험이 있다는 것이죠. 이 가나안 7족속이 너희하고 전쟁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위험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전반부 1절에서 5절까지는 전쟁의 원리, 그 전쟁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은 온갖 좋은 것이 가득한 좋은 땅이라고 그랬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렇게 가나안 땅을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부터 주시겠다고 하신 땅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가나안 땅이 저절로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는 이미 살고 있는 가나안 7족속이 있습니다. 이 가나안 7족속이 오랫동안 살고 있는 이 땅을 그들이 내줄 생각이 조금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주셨는데 가나안 7족속은 내줄 생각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을 안 내어주니까 필연적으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데 전쟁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용해야 할 그 전쟁은 단순히 물리적인 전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나안의 칠족속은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극도로 부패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를 전쟁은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물리적인 전쟁을 하지만 그 근본적인 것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물리적인 전쟁도 해야 하고 영적인 전쟁도 해야 하고 이중적인 전쟁을 해야 하니까 무장을 잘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루어야 될 이 전쟁은 거룩한 전쟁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특징은 모든 것을 진멸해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히브리어로 헤렘이라고 하는데 모든 것을 진멸해야 하는 헤렘 전쟁, 바로 그것이 특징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거룩한 전쟁의 원리는요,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는 확신, 그리고 그 확신과 그 약속을 신뢰하는 전쟁이라는 것이죠. 더 쉽게 말하면 이 전쟁은 반드시 이긴다는 의식을 가지고 싸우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승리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1절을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들이시고. 만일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들여주신다면 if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승리를 주실 때 승리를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if라고 하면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그러나 when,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겠다고 하는, 반드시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고 또 가나안 칠족속을 물리치고 가나안 칠족을 치게 하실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승리를 주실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전쟁에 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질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겨도 그냥 이기는 자가 아니고 넉넉히 이기는 자입니다. 하늘의 악한 영들과 싸워서 넉넉히 이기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원수가 나를, 마귀가 나를 이길 수가 없다. 나는 넉넉히 이긴다. 난 확실히 넉넉히 이긴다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마귀는요, 이미 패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승리한 존재이고 마귀는 패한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진 존재가 아니라 이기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패배의식을 가지고 살면 안 되는 것이고 승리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숫자 면에서 보면 가나안 칠족속이 훨씬 숫자가 많고 능력도 많습니다. 훨씬 강한 족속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태어나가지고 전쟁 경험도 없고 무기도 쓸 줄 모르는 훈련도 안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능력으로 숫자와 힘으로 싸우면 안 되는 전쟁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숫자와 자신의 능력을 믿고 싸우면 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 질 수 없습니다. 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하루도 또 우리의 평생이 승리의식으로 날마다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